사랑하는 스와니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는 매일 성경 본문을 따라서 카톡으로 말씀을 보내드렸는데요. 어떻게 하면 좀 더 함께 주님의 말씀을 또 풍성히 나눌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고 또 말씀에 대한 의미를 또 바르게 나눔을 통해서 작은 시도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주님 안에서 자라나게 하시는 그런 복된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을 따라서 같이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입니다. 먼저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읽은 시편 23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목자와 양들과의 관계로 묘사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기 때문에 목자들이 양들을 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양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또 이렇게 시를 지어 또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이러한 복된 역사, 이러한 복된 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선행되어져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 다윗의 시를 통해서 이러한 복된 관계를 나타내 보여주는 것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에스겔 34장 23절을 말씀해 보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한 목자를 세워 그들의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여기서 말하는 내 종 다윗은 그냥 역사적인 인물 다윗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을 나의 양으로 삼고 너희들을 먹이고 너희들을 이끌어 갈 것이다 라는 약속이지요. 그리고 이 약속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이렇게 성취가 되어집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선한 목자로 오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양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 또 다윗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이 복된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서의 관계로 나타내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양떼, 하나님의 양우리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하나님께서는 택한 자들을 불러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그들을 거듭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양떼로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양떼들을 어떻게 이끄시는가? 1절 말씀에, 2절 말씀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많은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양떼들을 푸른 초장과 쉴 많은 물가로 인도하셔서 그들을 먹이시고 공급하십니다. 주의 말씀으로 그들을 살찌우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그들을 자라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양떼들로서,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자들로서 우리는 항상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의 말씀으로 또 자라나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양떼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 가운데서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그들을 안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 가지 유혹과 넘어뜨리게 하는 죄의 세력으로부터 계속해서 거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를 목자로 부르는 양들은 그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따라 죄로부터 구별되어지고 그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는 그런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는 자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목자로 그들의 양들을 이끄실 때에 5절 이하의 말씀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고 내 잔이 넘치게 하셨습니다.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하심으로 결국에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과 함께 누려갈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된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목자라 고백하고 있다면 오늘 그분의 이끄심을 따라 주의 말씀으로 자라나며 그분의 이끄심을 따라 주의 말씀으로 죄악을 분별하며 또한 주님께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평생 인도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영원히 아버지 집에 갈 그 나라의 소망을 품고 오늘을 걸어가는 복된 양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걸어가는 복된 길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때에 단마음으로 순종하여 목자를 따라가는 복된 양들의 발걸음이 되어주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오늘의 발걸음이 내가 아버지 집에 영원히 가리로다 라는 복된 약속의 성취로 이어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